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달라지는 교육정책들로 인해 고교 체제에 적잖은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요. 오늘은 고교학점제 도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교학점제란 학생이 자신의 소양이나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선택해 이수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고등학교에서는 정해진 교육과정과 시간표에 따라 획일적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학생 개개인의 진로나 적성에 따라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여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얼마 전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적용하겠다는 계획을 미루지 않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올해 삼월에 입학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부터 단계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을 이수 단위가 아닌 학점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학생이 일 등급이든 구 등급이든 성취한 등급에 상관없이 과목을 이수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고교학점제를 시행하면 학생이 목표한 성취 수준에 충분히 도달하였다고 판단하는 경우, 즉 이수 기준에 도달하면 과목 이수를 인정해주고 학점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백사 단위 수업을 들었어야 했는데 앞으로는 백구십이 학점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도 총 이천팔백구십 시간에서 이천오백육십 시간으로 감소하면서 일주일에 두 시간 정도 수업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기존 고등학교에서는 출석 일수로 졸업 여부를 결정하였는데요. 이제 고교학점제를 시행하면 대학교처럼 누적된 과목 이수 학점이 졸업 기준에 이르렀을 때 졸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학교에서 똑같이 정해주던 시간표대로 움직이던 학생들에게 갑자기 알아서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하라고 해서 막막하고 불안할 텐데요. 과목 선택이라는 것이 수시에서 핵심인 학생부 종합전형과 연관되기 때문에 진로와 연계된 과목과 성적에 유리한 과목을 선택해서 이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교학점제로 인해 내신평가도 변화가 생깁니다. 고등교과는 공통과 일반 선택, 그리고 진로 선택 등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현재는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은 상대평가제인 석차 등급제가, 진로 선택에 대해서만 성취평가제가 적용 중입니다. 하지만 고교학점제가 적용되는 올해부터 고일은 기존처럼 공통 과목은 상대평가가 이루어지고 진로 선택 과목에만 성취평가제가 적용되지만 고이와 고삼은 일반 선택 과목은 상대평가가 이루어지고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교과의 성취평가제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공통 과목을 제외한 모든 선택 과목에 성취평가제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예비 고일은 현재 시행되는 통합형 수능 체제 안에서 입시를 치르게 되므로 내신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이 밖에도 고교학점제를 시행하면서 학생들이 주의해야 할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자신의 진로 계획을 설계한 후 진로와 연계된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학생부종합과 연관해 자신이 듣고 싶은 과목을 적극적으로 요구해 과목 개설을 신청해 들어야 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학생의 성취 결과, 성장 과정에서 보이는 발전 가능성과 잠재력을 평가하고자 하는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학생이 선택한 과목에 대해 지원한 전공과 관련한 관심과 노력이 보이는지, 그리고 적성과 소질, 자기 주도성, 발전 가능성 등 여러 가지 관점으로 평가하여 선발합니다. 따라서 과목 선택부터 반드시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들은 일 학년 초부터 진로 계획에 맞춘 삼 년간의 학업 설계를 미리 하고 이를 바탕으로 졸업을 위한 이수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또한 학급은 같은 학급인데 선택 과목에 따라 듣는 수업은 다른 수업을 듣기 때문에 학생 개인별 시간표에 따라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동 수업에 따른 수업 받을 장소와 시간 파악, 공강 시간 등을 스스로 알아서 관리해야 합니다. 아마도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이것저것 신경 쓰실 텐데요. 아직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어떠한 제도가 와도 흔들림이 없도록 국영수에 대한 실력을 탄탄히 다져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이번 고교학점제 도입에 대해 학생 맞춤형 교육으로 학생 개개인의 다양성을 지원하고 학생의 과목 선택권을 보장하며 자신의 진로를 스스로 개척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입시 위주의 경쟁 구도 속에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비판 또한 적지 않고 실제로 이 제도가 고등학교 현장에서 제대로 실행될 수 있을지 우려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자칫하면 취지와는 달리 또 다른 입시 제도 문제로 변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와 검토를 거쳐 신중하게 접근하길 바랄 뿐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삶을 바꾸는 정보 인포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